요새 몰래 드셔놓고 조용히 하고 계신 거죠? 빨리 솔직히 푸세요, 빨리.
안 나와.
형님,
어?
16일 날 못 오신다면서요?
몰라. 봐야 돼.
23일 날은
아직 일정이 확정이 안 됐어.
어.
일단 16 그렇게 해.
애들이 23일로 하자고 해서 23일로 바꿨어요. 다들 못 온대요, 16일 날.
그러면 23일로 해.
네, 형님도 16일 날 못 온다고 했다면서.
아니, 그렇게는 얘기 안 했는데?
어, 근데, 누가 그랬는데?
누가 아까 누가 그랬는데?
16일 날 못 올 것 같다고? 핀형.
형님 못 온다고 했다고?
나도 그렇게 들었는데.
아니, 못 올 수도 있다고.
아, 못 올 수도 있다고요? 아.
집 잘 찾아오셨네요.
어이, 찾아왔어.
네, 정신 돌아오셨나 보네.
어,
<laughs>
타가 이틀 동안, 어? 헤맸지.
스타도 제가 맥심이하고 열심히 씹으니까 하고 바로.
그래갖고 내가 관심법으로 보려고 몰래 딱 전대 둘이서 하고 있길래 들어와서 딱 보고 있었잖아요. 딱 기다리고 있었어, 딱.
에휴, 전대 들어오고 있어?
예.
예. 식사했어요?
어, 밥 먹었지.
와.
곧 들어오네.
어, 아파.
아, 드디어 저거 깼네.
구탑방이네? 충무가 보이네?
최종 전선 깼네. 아이, 응.
아, 깼어요?
<laughs> 아, 그때 다섯 개 형님 못 하셨구나. <laughs>
어, 나도 5개 못했는데?
어, 못했어요? 그럼 한번 할까요, 또?
어.
내가, 답이, 결론은 내가 항모를 하면 깨더라고.
아,
아,
아니,
아, 그래?
네, 내가 항모를 해서 깼어요, 내가.
아틀,
아,
<clears throat>
아틀보다, 어? 알제리 타고 하니까는 쉽게 깨더라고.
그러면 우리 또 인원 모아갖고 가서 또 깨야 되겠네. 그거 지금,
맥심이가 5개 했냐?
저 했죠.
그거 하루에 3개씩 하면은 그거 사냥꾼 이장 주잖아요.
아, 했어?
그거 돈 발라져 있는 거.
형님 안 했어요?
응, 안 했어.
그때 우리만 깼잖아. <laughs>
아니야, 나도 어저께 깼어.
어저께 깼어?
어,
그때, 아, 잠깐, 같이 안 했던가?
나 카다 중간에 나갔잖아.
어. 겁나 계속 못 깨는 거야. 그래갖고, 아, 좌절하고, 항발사를 없냐고 해서 없다 그러길래 내가 카가로 해봤는데 내가 카가로 하니까 다들 안전하게.
연막 먼저 필
오늘 또 해?
레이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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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더.
거야?
여기 주위에 뭐 있어요, 지금.
어, 고추. 들어온다, 들어온다.
저 소나도 먼저 킬게요.
어,
이제 시작한 거야?
예.
모세의 기적이야.
그러면 나도 한 판 탈게. 그리고 카운터에서 들어가게.
그래요?
저 지금 레이더에다가 쏘나 형님. 레이더 킬 필요 없어요. 내가 붙어버릴 거예요, 형님. 얘 계속 무한 스팟 만들어야지.
적으로 가서 다 잡아버리겠어.
그러세요?
얘 무한 스팟이야. <laughs>
아니야, 다 안 잡아야겠다. 맥심이만 잡아야겠다.
아유, 영광이죠, 형님.
적으로 가.
나 강제 스팟 되면 안 되는데. 좀 떨어져야 되겠다.
나온다.
강제 스팟이다. 됐다.
맥심아,
예.
네가 그렇게 얘기하면 재미가 없잖아.
왜요?
아, 안 돼요 해야지.
사창!
죽어버리세요. 오케이, 나이스.
더 잡아야겠다. <laughs>
<laughs>
괘씸죄로 걸려.
왜 스파트지?
스팟이 된다고요? 한번 레이더 돌려보세요, 형님.
어.
아, 어제 완전 똥 쌌어.
연막 생성기 작동.
8패했어, 8패.
와. <laughs>
우리 계속 이기는데?
충무 어디 갔냐?
그러게요.
연막 누가 폈어?
내 연막에 충무가 들어와 있네?
연막 설정 완료.
<laughs> 제가 꼈어요, 제가.
희한한 놈.
나가토 터널. 불 껐겠지? 불 안 껐네? 나가토 불 안 껐나? 불 껐다, 형님. 나가토, 나가토. 프리디, 프리디. 빨리 준비해야 돼.
아,
틀핏도 1분. 틀핏도 1분. 좀 나자.
안 보여, 안 보여.
틀핏 꺾어요, 틀핏 꺾어.
응.
오케이, 나가토, 나가토. 나가토 두 개다. 오케이.
안 보여, 안 보여, 트리피.
안 보여? 나와, 나와.
나 같아도 안 보여, 안 보여.
일로 나와도 돼.
내려가고 있어. 아, 이거 너무 느려, 클로라도.
<laughs> 그러니까.
이거 움직이다 끝나더라고, 맨날.
한 방은 좋은데 이게 느려갖고. 그게 참. 형님 연막 끝나가요, 이제.
올라가자.
네, 올라가서 자리 잡자고.
같이 가요.
틀핏 있다. 아, 저 충무 쫄로 갔네. B로 갔네. 저 적군 충무.
내가 비를, 아, 지금 비 도와주면 안 돼, 형님. 점수가 또 이러면 또 우리가 또 너무 차이 나고 일찍 끝나버려.
아, 막 던지고 싶다. <laughs>
올라와. 여기 괜찮아.
아, 지금 올라가고 있어.
<laughs> 올라오고 있는 거야, 그거? <laughs> 겁나 거북이다, 그거 진짜. 와,
야,
엄청나다, 엄청.
18노트가 뭐야? 18노트가.
아, 틸피츠 개피다. 지금 왜 그러지? 피가 계속 빠지네?
불나있네. 아, 침수 걸려, 침수. 예, 어뢰 맞았어.
아, 충모를 맞았다고.
아,
이거, 충무. 이거 건방지네.
아싸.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충무 너무 까먹었어.
편사.
편사.
아, 나가토 안 단다.
어,
아씨, 뭐야. 정찰기 뛰었는데 나가토 없어졌어. 찹찹.
아니, 나가서 끌고 간다.
아우, 안 보여.
에이다.
아씨, 안 맞네, 안 맞아. 마무리, 콜로라도,
마무리 못했어.
나가토도 마무리.
여기 PG가 있네.
아, 힘들다. 어?
PG가 있고, 충무, 유구모가 있겠구만, 근처에. 어? 나가토 피가 왜 자꾸 빠지지?
맥시마 마무리해라.
너무 멀어, 형님. <laughs>
멀다고 저게? 아이고. 그래.
너무 멀어.
아, 죽었네. 죽었네.
이거 사거리 17km에 17km.
돈스코이. 돈스코이 잠수다.
어, 아니, 콜로라도 그말 짧았나?
잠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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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수. 돈스코이 잠수. 막사, 막사. 돈스코이. 프리디.
짧어, 짧어, 짧어요.
빼자.
짧어 됐으네.
예, 거의 딜 좀 넣자.
빨리, 빨리, 빨리.
한 방에 보내.
어, 왜 움직여?
움직인다.
왜 움직여, 갑자기?
에이씨.
아, 왜 끼고 그래? 더 자지.
누가 깼어?
몰라, 저기 있다잖아, 갑자기.
형님, 나 3kill 했거든요?
그래, 너 먹어.
예, 딜을, 아니, 3kill 했는데 딜을 3000 했어요.
<laughs> 야, 저 심각한데?
실달 지대로인데?
어, 그러니까요. 일단 피탐 지우고, 돌격 들어가지고.
피지, 피지, 피지.
쐈습니다. 아유, 바로 옆에 떨어지네.
연막 생성기 작동. 연막 설정 완료.
나이스. 뭐야, 이거 콜로라도도 중국인가?
어우, 만딜하기가 이렇게 힘든가?
<laughs> 야, 만들도 안 돼. 몇 킬을 했다고? 야, 프로필 달러네.
3kill.
<laughs> 뭐? 프로필 달러 위장 줘야 되겠다.
뭐, 아, 이거 뭐, 느려갖고.
이것도 실력이야, 킬달도. 실력 없으면 킬달도 못해.
뭐래? 마무리, 찹찹.
아, 이거 뺏길 수 없다. 들어가자. 차락 찹찹.
아, 마무리 안 됐어.
아, 못 먹었어.
승리가 눈앞에 있습니다.
어이, 아이씨.
아,
또 뜯겼어. 아. 피지, 피지.
그래, 쏴라.
아, 이 새끼 애들 다 죽어버리냐? 재미없게.
야, 만딜이 안 되네, 만딜이. 큰일 났네.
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.
피지 돗자리 깔았어. 레이더 키로 가야 되겠구만.
아우, 형님.
아, 그냥 해야 되겠다.
아,
벌써 끝나겠네.
아, 고마워.
아,
누가 죽어줘야 되는데.
<laughs>
크리치 났어. 속도 줄었어. 아,
야,
그냥 쏴야지.
너 나 때문에 의뢰 안 맞은 줄 알아.
아, 그런가요?
그렇지.
아, 못 쫓아가겠다.
안 쏴, 포를. 어차피 끝나겠네.
쟤는 그냥 계속 자지 왜 깼대.
<laughs> 그러니까요.
어수꼬리는. 아.
한참 프리딜 넣고 있었는데, 씨.
야, 만딜도 안 했는데 꼴등이 아니야. <laughs>